안녕하세요. 산들입니다. 오늘은 국유재산인 단독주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국가기관인 국립해양측위정보원에서 직원 숙소로 쓰던 건물인데요. 국유재산이라 권리관계 등 아무런 하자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국립해양측위정보원에서는 이 물건 전에 다른 지역에서 4건의 비슷한 물건을 공매로 처분하였는데요. 그 4건을 제가 전부 다 물건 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4건이 지금은 전부 다 낙찰이 되었는데요. 과연 얼마에 낙찰이 되었는지 잠시 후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4건의 낙찰 사례를 보시고 오늘 물건지의 낙찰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건물이 오늘 물건지인데요. 토지는 302평이고 건물은 3층 건물로 총 117평입니다. 사용 승인일이 2007년으로 약 16년 된 건물입니다. 1층에 2가구, 2층에 2가구로 총 4가구로 된 단독주택 중에 다가구 주택이고요. 3층은 계단실 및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전부 다 한꺼번에 나온 물건입니다. 그럼 어떤 물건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예, 오늘 물건지는 바로 이곳입니다. 네, 여기 보이시는 이 건물입니다. 네, 직원 숙소로 썼던 건물이고요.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출입구 쪽이고, 상당히 넓어 보이네요. 네, 저기 아파트도 보이고요. 네, 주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정문 앞쪽으로도 이런 건물들이 있어요. 네, 엄청 넓어 보이죠? 여기 정자 같은 게 옆에 보이고요. 네, 여기가 이제 마당인데요. 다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어서 관리나 이런 게 쉬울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풀도 없고 깨끗한 상태입니다. 예, 여기가 경계인데 여기는 지금 자재 같은 게 쌓여 있고, 요거는 이제 인접토지예요. 예, 여기 펜스 있는 데가 여기가 경계입니다. 여기서 오른쪽 편으로, 예, 여기가 오늘 물건지입니다. 예, 그리고 저쪽으로 도로가 저쪽으로 나 있어서, 예, 차량 소음이 조금 들리네요. 앞쪽에는 빌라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건물들이 보입니다.
예, 여기가 정자가 있는 곳이고요. 풀만 정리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뒤쪽에 이렇게 단풍나무 같은 조경수도 보이고요. 예, 저기 소나무도 한 그루 보이고, 오른쪽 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3m 폭으로 앞쪽으로 비포장도로가 나 있습니다. 예, 주변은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고요. 예, 이게 오늘 물건지입니다. 똑같이 생겼네요. 다른 지역에 있는 건물하고 형태가 똑같습니다. 엄청 넓죠? 마당도 엄청 넓습니다. 예, 주변에 이렇게 빌라 같은 것도 보이고요. 아, 예, 여기가 정문 쪽인 것 같아요. 정문 쪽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문은 걸려 있고요. 비어 있는 상태입니다. 1층에 두 개 호실이 있고요. 2층에 두 개 호실이 있습니다. 예, 계단도 그렇고 깨끗해 보이죠? 떨어지거나 그런 게 보이지는 않아요. 건물 상태가 꽤 괜찮아 보입니다. 건물에서 바라보면 예, 이렇게 5층짜리 아파트가 있습니다. 예, 지금이 오후 한 1시 정도 되는데요. 해가 엄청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옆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쪽이 옆쪽 모습이고요. 예, 저희가 뭐 가스 보관하는 보관 시설인 것 같아요. 건물 상태는 뭐 이끼 끼거나 뭐 그런 것도 안 보이고 상태가 꽤 괜찮아 보입니다. 예, 여기 옆에 토지하고 한 50cm 정도 옹벽이 쳐져 있어서 예, 이렇게 경계가 되어 있습니다. 펜스로 쳐져 있어서 예, 경계가 확실해 보입니다. 뒷면 모습이고요. 예, 뒷면은 이렇게 생겼네요. 관리가 안 돼서 풀이 여기 펜스 쪽에 엄청 많이 나 있습니다. 예, 관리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건물 상태 뒷면도 괜찮아 보이네요.
재산의 명칭은 충주기증국 직원 숙소 및 부지고요. 소재지는 충북 충주시 주덕읍 신양리 216-6번지. 네, 물건지는 충북 충주에 위치해 있고요. 주변 지역으로 음성군, 괴산군, 충주시가 위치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중부내륙고속도로가 지나가고요. 예, 이렇게 평택 제천 고속도로가 지나갑니다. 충주 IC에서 내려서 이렇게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오늘 물건지고요. 이 옆에 주덕읍 행정복지센터가 보이고요. 우체국, 농협, 마트, 그 다음에 복지회관 이런 게 보입니다. 예, 이곳은 주덕역이네요. 기본적인 편의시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토지는 999제곱미터이고요. 건물은 연면적 390제곱미터입니다. 지상 3층이고 2007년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서측으로 폭 4m 포장도로에 접하고 남측으로 비포장도로에 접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내부 사진을 보시면요. 거실 겸 주방인데요. 바닥 장판지, 그 다음에 벽지, 천장 상태가 괜찮아 보입니다. 예, 이렇게 몰딩도 상태가 괜찮아 보이죠? 예, 샤시 상태도 괜찮아 보입니다. 네, 여기가 거실 겸 주방인데요. 여기 싱크대도 상태 괜찮아 보이고요. 예, 바닥 장판지, 벽지, 여기 베란다 쪽 상태도 괜찮아 보입니다. 예, 여긴 방이고요. 예, 방에도 장판지하고 벽지, 예, 이런 게 상태가 괜찮아 보이죠. 여기 붙박이 장인데 장도 깨끗해 보입니다. 예, 여기 두 번째 방인데 여기도 바닥 장판지, 천장, 붙박이장 상태 괜찮아 보이고요. 예, 샤시도 괜찮아 보입니다. 리모델링을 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네, 이곳은 화장실인데요. 네, 변기는 좀 지저분해 보이고요. 세면기도 좀 오래돼 보입니다. 거울, 예, 이런 것도 사용 흔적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예, 바닥도 좀 때가 타서 지저분해 보입니다. 예, 벽 타일은 양호해 보이네요. 네, 여기가 3층 창고고요. 예, 벽지, 그 다음에 몰딩 상태 괜찮아 보이고요. 예, 여기가 창문이 뭐 약간 깨져 보이는데 요거는 현장에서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적 현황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포장도로입니다. 그리고 요 앞쪽으로 비포장도로가 이렇게 나 있습니다. 1층 평면도를 보시면요. 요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현관으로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되고요. 여기 욕실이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거실이 있고 주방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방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좌측 부분도 우측 부분과 마찬가지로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2층도 1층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는 계단실 3층이고요. 계단을 이렇게 올라오시면 여기 창고가 있고요. 이렇게 양쪽에 지붕이 있습니다. 물건 관리번호는 확인하시고요. 물건은 충주 기준국 직원 숙소 부지로 되어 있고요. 충북 충주시 주덕읍 신양리외 1건입니다. 자산은 국유재산이고요. 입찰기간은 2023년 12월 13일에서 12월 15일 16시까지입니다. 현재 6회 유찰됐고요. 최저 입찰가는 4억 387만 6,550원입니다. 입찰 이력을 보시면 처음에 8억으로 시작을 해서 6회 유찰이 됐습니다. 일괄 입찰 물건 정보를 보시면 토지와 건물이 같이 나온 겁니다. 토지는 999제곱미터고요. 감정가격은 4억 5천만원 정도고요. 건물은 390제곱미터이고 감정가격은 3억 5천만원입니다. 그래서 토지와 건물을 합해서 감정가는 약 8억 정도고요. 현재는 6회 유찰돼서 4억 원 정도에 나온 물건입니다. 지금부터는 국립해양측위정보원에서 몇 달 전에 진행한 공매물건 4건에 대하여 얼마에 낙찰이 되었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4건이 진행되었고요. 지역은 강원도 평창, 춘천, 경북 영주, 전라북도 무주 지역이고요. 차례대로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평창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물건이 평창 기준국 직원 숙소로 2022년 12월에 공매로 나와서 낙찰이 된 물건입니다. 생김새가 오늘 물건지와 거의 비슷하죠? 이 물건은 총 2개 층으로 1층에 2가구, 2층에 2가구로 되어 있었고요. 토지는 274평, 건물은 139평으로 감정가 6억 4천만 원이었으나 8회 유찰되고 9회차에 3억 3천만 원에 낙찰되었고요. 한 명이 입찰 참여하여 단독 입찰되었습니다. 낙찰가는 감정가의 51% 정도에 낙찰되었는데요. 거의 반값에 낙찰되었죠. 참고로 이 건물은 현재 리모델링 중이라고 하네요. 나중에 리모델링이 완료되면 어떤 모습으로 바뀌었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강원도 춘천이고요. 춘천 기준국 직원 숙소로 2023년 1월에 낙찰된 물건입니다. 건물은 단층짜리로 4개 호실로 되어 있었고요. 이곳은 땅이 상당히 넓은 공매 물건이었습니다. 토지가 435평, 건물이 37평으로 감정가 6억 1천만 원이었으나 5회 유찰되고 6회차에 3억 6천만 원 정도에 낙찰되었고요. 3명이 입찰 참여하였습니다. 낙찰가는 감정가의 60% 정도에 낙찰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경북 영주고요. 영주 기준국 직원 숙소로 2023년 3월에 낙찰된 물건입니다. 1층에 2가구, 2층에 4가구로 되어 있었습니다.
토지 210평, 건물은 113평으로 감정가 5억 4천만 원이었으나 6회 유찰되고 7회차에 2억 7천만 원 정도에 낙찰되었고요. 한 명이 입찰 참여하여 단독 입찰하였습니다. 낙찰가는 감정가의 51% 정도인 반값에 낙찰되었네요. 네 번째로 전라북도 무주고요. 무주 기준국 직원 숙소로 2023년 6월에 낙찰된 물건입니다. 토지 350평, 건물 113평으로 감정가 6억 5천만 원이었으나 4회 유찰되고 5회차에 5억 200만원 정도에 낙찰되었고요. 5명이 입찰 참여하였습니다. 낙찰가는 감정가의 77% 정도입니다. 오늘은 인터넷 입찰이 가능한 국유재산을 소개해드렸는데요. 1층에 2가구, 2층에 2가구로 되어 있어 대가족이 함께 모여 살고 싶으신 분들께 아주 좋은 물건인 것 같습니다. 가격 또한 8억에서 6회 유찰되어 반값인 4억 원 정도에 진행 중인 물건인데요. 앞선 4건의 낙찰 사례를 봐도 이번 회차에는 낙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물건에 관심이 있으시면 반드시 현장 방문하셔서 꼼꼼히 살펴보시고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